자, 이번 제목은 신사임당의 그 실시간 라이브까지. 자, 신사임당 주언규 어, 복귀했지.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까지 듣고 그 오 일 전에 실시간 라이브 그거 어, 들어가가지고 어, 영상 다 봤어. 결과적으로 이번에 오리엔테이션 실시간 라이브 한 시간 사십 분짜리 그 내용은 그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을 다 본 사람에게는 어, 솔직한 마음으로 안 봐도 될 것 같아. 오리엔테이션은. 어, 어찌됐든 어찌됐든 현 대표, 현승원 대표 그리고 주언규 구신사임당 채널을 전에 있던 영상 다 봤는데 노아 에이아이로 무슨 뭐 혼란에 틈타가지고 내렸잖아. 그래도 그, 그 전까지는 영상 다 봤다고, 현 대표랑. 어? 그게 굉장히 도움되는 거야. 그 사람들, 어? 뭐 백 퍼센트 공익이라고는 할 수 없어. 이익을 내기 위해 공익 활동 영상을 올리긴 하지. 어? 유튜브 한 달에 백만 원 벌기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은 지금 유튜브 주입식 교육을 할 겁니다. 신사임당의 그 이번에 말했지. 예전에 신사임당은 백일 클래스, 어? 클래스 수업이 그 수업료가 있는 거잖아. 이번에 또 학원, 음. 야, 학원에 잠실이 있는지 뭔지 뭐 얘기하시는 것 같고. 근데 내가 느낀 거는, 어, 주언규, 어? 이 사람이 느낀 것은 굉장히 약간, 어, 예민하다? 에, 예민하게 나쁘게 들릴 수 있지만 그 예민함이 뭐냐면, 예민함이 나쁘면 예민하게 들릴 수 있고 섬세하다. 나쁘게 들릴 수 있어. 예민한 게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어. 그 장단점이 있어. 섬세하다. 응? 여성에게 배울 점, 장점은 섬세한 거야. 세부적이고 구체적이고. 어. 그 신사임당이, 어? 채널을 이십오억에 매각을 했잖아. 어? 대단하신 건데, 대단한 건데, 어, 진짜 대단한 거야. 신사임당은 그 예민하다. 근데 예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랜만에 복귀를 했고, 이게 처음에는 마이크가 안 들리는 거야. 마이크가 안 들렸을 때는 딱 넘어갔을 때는 두 번째에서, 두 번째는 좀 그럴 수 있지. 두 번째는 실수가 뭐냐면, 그 뭐냐, 고정 댓글에 그 피디에프 파일, 어? 압축 파일이 아니고, 그게 그러니까 나도 그래. 나도 만약에 그런 비슷한 게 한 일, 일 번, 이, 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좀 가만히 있는데 세 번째부터는 화를 내거든. 나 같은 경우는. 어, 화를 못 참는 성격이 아니라 약간 예민, 약간 예민한 부분이 있고 섬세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 주언규 신사임당, 구신사임당은 그 실시간 라이브 때, 어, 말을 더듬을 때도 있고, 어, 어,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응? 실시간 라이브를 어, 별로 안 하신 건지 뭔지 안 해봤다는 이야기를 내가 들었던 것 같아. 어? 많이 그 약간 부담감도 많고, 음. 완벽주의자? 그 자청, 어? 역행자? 완벽주의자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있어. 어? 그 심상정 같은 경우는 실시간 라이브를 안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보니까 그 짜증이 나는 거지. 마이크가 안 들리고. 근데 보통 이게 혼자 하진 않지. 어? 뭐 피디 아니면 이렇게 편집, 어, 같이 그, 어, 근데 노트북 그리고 그, 그 마이크도 변화가 좋네. 예전에는 마이크가 잘 안 보였잖아. 어, 그 마이크, 어, 마이크도 엄청난 마이크지. 한 수십만 원 하는 마이크일 테고. 그래서 나도 그런 마이크는 무슨 에, 에, 엔티 그 마이크인가? 어, 그 뭐냐, 강용석이 쓰는 마이크가 제일 좋은 마이크? 아, 그러니까 기본 모델에서 가장 좋은 모델? 삼십만 원짜리. 어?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이게 주언규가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하고 실시간 라이브를 거의 안 하는 타입이지. 사전 제작이라고 봐야 돼. 어, 혼자 지금 하고 있고, 현 대표가 있었을 때 같이 방송할 때는 그거를 좀, 어, 억누르, 억누르고 좀 이렇게 기분을 up down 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래도 이 주언규라는 사람은 일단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일단 공익적인, 공익적인 부분과 본인의 이익적인 부분이 함께 있는 거야. 어, 그래도 이게 대의를 위해, 우리의 시청자들을 위해, 어, 많은 것들을, 어, 생각하고 준비해 왔다고 볼 수밖에 없지. 예. 음. 야, 그래도 상당히 재밌는 부분이 있는 거지. 음. 야, 근데 그 채널 확실히 본론, 본론? 약간 이번에 실시간 라이브 같은 경우는, 어, 본론이 약간 좀, 어, 좀 이게 한 시간 사십 분이지만, 어, 일 강부터 오 강까지 본 사람은 안 봐도 될 것 같고, 음. 오히려 일 강부터 오 강이 핵심 압축 요약이라고 핵, 핵심 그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는 오 강 수업이라고 봐야지. 음. 그게 확실히 확실히 뭐랄까 일 강부터 오 강까지 다 봤어. 뭐 중, 내가 봤던 거에서 중복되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걸 해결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이쪽으로 넘어가야겠다. 지금 바람이 부네. 어, 개가 짖어대니까 정신이 없어. 개 짖어대니까 개가 너무 짖어대. 들개가 엄청 많다. 아, 정신 없어. 그러면 이거만 먹고 해야지. 뭐 그 피자까지 먹으면 좀 문제 있지. 만약에 두, <clears throat> 혼자가 아니고 둘이다? 그러면 나 언젠가 아홉 시에 나간 적 있거든. 지금은 내가 배고파가지고 바로 나가서 짜장면 시켰는데 바로 짜장면 진짜 앉자마자 오 분 만에 짜장면 곱빼기가 나와가지고 내가 짜장면 안 먹었던 이유가 거기가 김치 때문에, 김치 파동인지 모르지만 그 중국산 김치에서 어? 식중독 검출이 지금 여러 군데서 됐다고. 그때부터 아, 김치 절대 먹지 말아야겠다. 아, 여기 음식점 가지 말아야겠다. 단무지는 먹어. 그래서 단무지. 역시 단무지에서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단무지에서도 문제 생기면 문제가 세지. 하하. 배부르긴 하다. 짜장면 곱빼기를, 아, 짜장면 곱빼기 먹었는데 갑자기 짜장면이 땡기더라고. 아, 갑자기 짜장면이 땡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뭐야, 나 멀리 왔네. 저 개 짖는 소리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저기, 저기 또 저기는 일반 집이 아닌 것 같은데. 아, 피곤하지? 바람이 슬슬 부니까 <coughs> 아, 여기서 좀 앉았다가 다시 가야겠네. 개 짖는 소리 여기는 안 들리네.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아, 저기 오래 있지 못해. 개 짖는 소리만 아니면 저쪽에 좀 더 앉아 있어도 되는데 개가 엄청 짖어대고 힘들어. 솔직하게 여기 개 짖는 소리와 그 소각물질, 토각 냄새만 안 나면 여기 오래 있어도 되는데 오래 있지 못하는 이유가 그거야.